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데이브 더 다이버를 플레이해보았습니다. 이 게임은 데이브가 되어 물고기를 잡아 초밥집을 운영하는 게임인데요. 중간중간 돌고래도 만나고 어인도 만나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럼 같이 시작해 보실까요? 시작은 어느 한 해변가에서 꼼지락거리는 손가락과 함께합니다. 귀여운 소라게랑 쉬고 있는데 누군가에게 전화가 오네요. 우리의 주인공 데이브 등장입니다. 둘이 초밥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데이브가 너무 좋아합니다. 초밥 러버 데이브는 바로 짐을 싸서 어디론가 출발합니다. 통화의 주인공은 코브라였네요. 코브라는 들어갈 때마다 지형과 생태가 변하는 블루홀을 발견했고 엄청난 사업 기회를 생각해냈다 하네요. 그 사업은 바로바로 산지직송 초밥집이라네요. 다른 건 다 준비되어 있고 다이빙으로 물고기만 수급해오면 된다는데 데이브는 초밥을 사랑하니 덥석 코브라의 손을 잡아버립니다. 곧바로 또 다른 동업자이자 요리사인 반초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반초씨는 어떤 사람인가 했는데 초밥에 한 진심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렇게 반초씨의 열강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멋지게 꾸며놓은 가게가 엉망진창이 되었네요. 가게 수리비도 벌어야 하고 저녁 장사도 해야 하니 겸사겸사 다시 바다로 나왔습니다. 그럼 숨 참고 럽다이브 해볼까요? 세상에나 너무 예쁜 바닷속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도리가 보이네요. 탱글탱글한 blue tang을 시작으로 배주름이 있는 쥐치, 지중해 cardinal fish 등을 잡아 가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잡은 물고기들을 건네주고 쉬려고 했는데 세상에 제가 가게 일도 도와줘야 하더라고요. 세상에가 마상에입니다. 여기 옆에 백수 아저씨가 한 분 더 있는데 말이죠. 결국 반초씨 지도하에 메뉴 등록법도 배우고 차도 따라 봅니다. 이제 서빙도 해보는데 쏜놈 자식이 도망갔습니다. 결국 첫 요리는 버렸네요. 기초를 배웠으니 장사를 시작해볼까요? 배운 대로 녹차도 따르고 무거운 몸으로 서빙도 해봅니다. 손님들이 잘 드시니 기분이 좋네요. 그렇게 마지막 손님을 보내고 반초씨와 시원한 맥주 한잔 들이키며 보람찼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에 한 화물선이 항해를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나타난 크라켄 다리에 화물선이 바닷속으로 끌려가 버립니다. 이후에 이 사건으로 많은 심부름거리가 생기게 됩니다. 이틀차가 되었습니다. 엘리라는 친구한테 전화가 왔네요.
초면인데 참 무례한 친구네요. 연구에 필요한 재료를 수급해달라는데 사례금이 있다니 일단 가져다 줘야겠죠? 그럼 다이브 해볼까요? 의뢰도 받았겠다 채집 위주로 시작해봅니다. 그런데 이 상자는 뭘까요? 안에서 뿅망치가 나왔습니다. 어디에 쓰는 걸까 했는데 칼 대신 쓰는 거였네요. 오늘은 처음으로 복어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작살이 안 통하는 걸까요? 아니면 제 작살이 안 닿는 걸까요? 복어는 포기하고 엘리가 부탁한 우묵가사리와 붉은 불가사리를 챙겨서 물 밖으로 나와줍니다. 엘리의 사라진 예의에 대해서 생각하던 순간에 보상금이 입금되었고 엘리와 진정한 친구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친구 덕에 수리비도 다 갚았네요. 이후 코브라가 하는 말을 들어보니 블루홀의 물고기들이 공격 성향이 강하다고 하네요. 총이 필요할 것 같다며 무기연구가 더프를 소개해줬습니다. 더프는 총을 제작하려면 로프랑 고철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내일 잊지 말고 가져와야겠습니다. 일단 가게로 돌아가서 메뉴 등록을 해주고 요리 강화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갑자기 반초씨가 노래를 트시더니 오이쿠야 리듬을 타시더니 와사비로 디제잉을 하시네요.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오후에도 다이빙이 가능하단 걸 잊어버린 저는 시간을 그대로 스킵해버리고 휴가를 즐겨버립니다. 잘 쉬었겠다. 영업을 시작해볼까요? 신나게 차도 따르고 서빙도 하고 오늘은 와사비도 갈아봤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손님을 보내고 오늘 하루도 끝입니다. 3일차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닥터 베이컨 씨가 찾아오셨어요. 베이컨 씨는 어인족 문명을 연구하고 계시다는데 이 블루홀 근처에서 어인의 흔적이 발견됐다네요. 그 흔적의 조사를 도와달라는데 관광객 유치를 노리는 코브라가 의뢰를 수락해버립니다. 그렇게 데이브는 다이빙, 유적 탐사, 서빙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도 베이컨 씨가 잠수복을 업그레이드 해주신다니 기꺼이 해드려야겠죠. 내친 김에 적재함도 업그레이드하고 오늘도 다이브합니다. 들어가자마자 횟감들을 야무지게 잡아줍니다. 잠수복 업그레이드도 했겠다. 조금 깊은 곳을 가볼까 고민하는 와중에 처음으로 선공어를 만났습니다.
오, 무섭다. 오, 무섭다. 오, 무섭다. <laughs> 오, 무섭다. <laughs> 오, 무섭다. 오, 무섭다.
역시 깊은 곳은 무서우니까 더프가 부탁한 재료들을 챙겨서 이만 올라가야겠습니다. 모아온 재료로 라이플을 제작해볼까요? 역시 더프도 장인이었군요 했는데 더프는 덕후였습니다.
願うと夢
이렇게 제 첫 총이 완성되었습니다. 고맙다 친구야. Goodbye eternity. 다시 가게로 돌아가서 홍보를 위해 쿡스타를 만들어 봅니다. 멋진 쓰리 샷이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느낌이네요. 마지막 휴가를 즐겨주고 저녁 장사를 시작하려는데 요시에 선생님이 방문하셨습니다. SNS를 보고 방문하셨다는데 반초씨랑 아는 사이 같으시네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서로 언성을 높이다가 발끈한 반초씨가 요시에 씨한테 상어 머리구이를 대접하겠다고 하시네요. 데이브한테 상어를 잡아달라는데 데이브 무서워. 그래도 상어 머리구이에 심기일전하는 반초씨를 보며 저도 용기를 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사를 시작해볼까요? 요시에 씨가 참관하는 장사라 조금 떨리네요. 그래도 멋진 와사비 퍼포먼스로 만회하고 무사히 장사를 마쳤습니다. 4일차입니다. 몰랐었는데 어제 엘리가 다녀갔었네요. 츤데레 녀석입니다. 네 번째 다이브를 해볼까요? 오늘은 돌고래가 찾아왔습니다. 뭔가 할 말이 있는 걸까요? 돌고래를 따라가 봅시다. 아이고, 분홍 돌고래가 그물에 걸려 있었네요. 어서 그물을 끊어줍시다. 돌고래들이 고맙다며 진주를 놓고 갔네요. 이후 물고기들을 열심히 잡으면서 돌아다니는데 상어를 만나버렸습니다. 총도 있겠다. 기세 좋게 싸워봤는데 몸이 무거워서 한 대 맞아버렸고 그대로 game over가 됐습니다. Game over가 되면 한 개의 아이템만 가져갈 수 있는데 돌고래와의 추억을 챙겨가겠습니다. 구조 후에 한숨 고르는데 이번엔 오리배를 타고 사토상이 찾아왔습니다. 사토상은 마린카 수집가래요. 마린카는 바다생물 트레이딩 카드라는데 물고기 도감으로 활용하기 좋겠네요. 빈손으로는 반초씨 볼 면목이 없어서 한 번 더 다이빙을 눌렀고 드디어 첫 오후 다이빙에 나서봅니다. 블루탱을 한 몸, 두식이, 석삼, 너구리까지 잡고 다른 물고기들도 잡다 보니 어느새 가방이 두둑해졌네요. 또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 이만 물 밖으로 나가줍니다. 자, 영업을 시작해볼까요?
요시의 상이 오픈런을 했지만 상어 요리는 아직입니다. 서빙을 하고 녹차를 따르니 브론즈 등급이 되었다고 합니다. 미슐랭 one star 정도 된 걸까요? 마지막 손님까지 잘 보내드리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6일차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네요. 이런 날에도 다이브를 하려니까 옆에서 맥주나 홀짝 있는 코브라가 얄밉습니다. 그 마음을 아는지 돌고래가 찾아왔네요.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일까요? 이럴 수가. 이번에도 그물이네요. 어서 끊어주려는데 어떤 녀석인지 사람한테 총을 쏘네요. 나중에 혼쭐을 내줘야지 다짐하면서 분홍 돌고래를 풀어줍니다. 돌고래들이 이번에는 순금 덩어리를 줬네요. 세상에 또 보자꾸나. 오늘은 상어와 정면 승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총알을 다 써버려서 작살로 때렸는데 이대로는 죽을 게 뻔해서 바로 런합니다. 죽다 살아났네요. 오후에는 횟감용 물고기들을 잡아주었고 저녁 영업을 시작해봅니다. SNS의 영향일까요? 손님들이 더 많아진 느낌입니다. 엄청 바쁜 하루였습니다. 드디어 블루홀 생활 일주일 차입니다. 팔로워가 많이 늘었으니 쿡스타 rank up을 해봅시다. 심사위원들이 도착하셨네요. 깐깐하게 가게를 살펴보시더니 반추씨의 계란말이 초밥 한 입에 엄지를 척 들어주시네요. 짜잔! 쿡스타 실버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기분 좋게 다이빙을 하였고 오늘은 어인족 유물을 찾으러 가볼까 합니다. 내려가는 길에 횟감도 가득 담아주고 드디어 어인족 유물을 집어들었는데 세상에나 저게 뭐죠? 너무 큰 눈알이 절 본 것 같은데요. 너무 무섭습니다. 저 큰 친구를 보고 나니 갑자기 상어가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다시 한번 상어잡이에 도전해 봅니다.
차분히 싸워보니 별거 아니더라고요. 괜히 무서워했습니다. 백기용상어 머리도 얻어주고 살점도 야무지게 발라가겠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베이컨 선생님이 마중 나오셨네요. 나중에 또 도와달라는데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이젠 가게로 돌아가서 저녁 영업을 시작해볼까요? 차를 한 잔 따르는 사이에 가게가 손님으로 가득해졌습니다. 그 앞에 있는 손님들한테 서빙하기에도 벅차서 끝자리에 앉은 손님들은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데이브가 가기엔 너무 먼걸요. 이젠 서빙을 도와줄 직원이 필요합니다. 정신없는 하루였네요. 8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베이컨 박사님이 또 찾아오셨고 이번에는 유물 레이더를 쫓아가달라고 하십니다. 데이브 무서운데. 무서워도 출근은 해야겠죠. 횟감 먼저 잔뜩 챙겨주고 이제는 너무너무 쉬운 상어잡이도 해줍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돌아다니는데 신기하게 생긴 상어를 발견했고 용감하게 작살을 던져보았습니다. 그러고 눈 깜짝할 새 당해버렸고 두 번째 game over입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가게로 돌아가서 요시에 씨를 위한 요리를 준비해봅니다. 오픈런 4일차 만에 대접해드리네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역시나 반초씨의 요리는 실망시키는 법이 없죠. 만족스러운 식사 이후 요시에 씨가 자기소개를 하시는데 알고 보니 이분 인사 담당자셨네요. 안 그래도 일손이 부족했는데 너무 잘 됐습니다. 바로 채용 공고를 올리고 오늘 하루만 더 힘내봅니다. 어제보다 더 많아진 손님들의 머리가 새하얘졌지만 차근차근 서빙해봅니다. 아주 정신없는 하루였네요. 5일차입니다. 오전 오후는 여느 때와 같이 보내고 저녁이 되어 가게로 돌아가려는데 드디어 반초스 씨의 지원자가 오셨습니다. 이름도 이쁜 분이시네요. 어서 안쪽으로 모십니다. 홀이 바쁘니 서빙으로 배치하고 바로 신입교육도 시켜드립니다. 자, 저녁 장사를 시작해볼까요? 쿄코가 서빙을 도와주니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주방에 일손이 부족하네요. 내일은 주방 직원을 모집해야겠습니다. 만족스럽게 마감을 하고 11일차를 맞이합니다. 오늘은 5인족 신호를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가는 길에 상어도 야무지게 잡고 총도 야무지게 바꿔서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입구가 막혀있으니 다음에 돌무더기를 치우고 들어가야겠네요. 이상한 말이 들리는 것 같은데 데이브 무서워요. 그리고 오늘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친구한테 말이죠. 마지막 한 발로 슛! 복수 성공입니다. 톱상어라는 이름도 무서운 친구였네요. 오늘은 이만하고 돌아가 볼까요? 식당에 도착하니 세상에 지원자가 셋이나 기다리고 있었네요. 쭉 보는데 지금은 주방에 일손이 부족하니 파이 할아버님을 모셔야겠네요. 하루만 더 벌고 내일 할아버님을 모셔오겠습니다. 12일차입니다. 3일 뒤에 해파리 파티가 열린다네요. 좋습니다. 부자가 될 기회를 놓칠 수가 없죠. 일단 파이 선생님 먼저 모셔놓고 다이빙합니다. 오늘은 해파리 위주로 잡아주고 설레는 마음으로 저녁 영업을 개시하겠습니다. 세상에나 요리도 서빙도 너무나 완벽합니다. 저는 와사비나 갈고 있어야겠어요. 오늘 밤은 쪽배를 들어야겠습니다. 13일차입니다. 오늘은 어인동굴에 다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코브라한테 받은 폭탄을 이용해서 돌 무더기를 치워줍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동굴 안은 어인족 기록실이라 하네요. 이상한 언어가 쓰여진 기둥도 있고 어인 벽화도 있고요. 돌고래랑 해조류가 그려진 돌도 있네요. 중앙에서 기념사진 한 장 찍고 유물도 챙겨서 나가주려는데 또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무서우니 빨리 나가겠습니다. 베이컨 박사님께 유물을 건네드리고 이제 식당에 가려는데 존 왓슨 씨가 찾아오셨습니다. 시블루라는 바다를 지키는 단체라는데 잘못 걸렸다가는 뼈도 못 추리겠네요. 그런데 이 단체 강약 약강이라니 마음에 안 듭니다. 이제 영업 준비를 하려는데 스타더 셰프의 프로그램에서 전설의 초밥 전문가 빈센트 씨가 찾아오셨습니다. 본인을 놀라게 할 초밥을 가져와 달라는데 그 도발에 바로 넘어가 버리는 우리의 반초 씨였습니다. 바다포도와 흰점박이 해파리를 구해달라는데 이번에도 심부름 끄는 데이브네요. 낮에 한 명 더 뽑은 직원과 저녁 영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홀 직원이 둘이니 저는 이제 정말 차만 따르면 되더라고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 보냈네요. 제가 다녀갔던 어인족 기록실에서 진짜 어인들이 대화하고 있네요. 그런데 갑자기 크라켄이 한 어인을 잡아갑니다. 예감상 이 친구들을 곧 만날 것 같네요. 블루홀 생활 2주차입니다. 베이컨 씨가 심해에서 강력한 신호를 확인했다네요. 심해로 가기 위한 헤드라이트는 더프가 가지고 있다는데 레아스짱 피규어를 찾아주면 주겠답니다. 난파선 근처에 있는 핑크색 택배 상자 안에 있다네요. 크라켄 때문에 데이브가 고생입니다. 그럼 레아스짱을 찾으러 가볼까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돌고래들이 포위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상어 잡던 솜씨로 해적들을 혼쭐 내줍니다.
빵야다, 이 자식아. 이 자식이 헤드샷이다. 이 자식아. 이 자식. 어떻게 물리치지, 근데? 이 자식이. 죽어라, 이 자식. 얘는 된 거구나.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너도 죽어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작살이다. 이 자식아, 작살 맞아라. 이씨, 작살 아프지. 내 작살 아프지. 아까 방금 업그레이드 하고 왔거든? 이 자식이 못돼가지고.
무사히 돌고래들을 구해줬습니다. 이번에는 보답으로 목걸이를 받았네요. 이후 더프의 그녀를 찾으러 왔습니다. 크라켄도 레아스짱 팬인가 봅니다. 자, 구하러 가볼까요? 살금살금 다가가서 피규어만 빼오려 했는데 자고 있는 크라켄을 깨워버렸습니다. 싸움을 피할 수는 없겠어요.
아이, 무서워.
딱 봐도 눈이 약해 보이니 눈을 조준해 봅니다.
드디어 잡았네요. 엉겁결에 인어도 구해줬습니다. 곧이어 친구 인어도 나타났네요. 이 친구는 기절한 인어를 업어들더니 저를 보고는 놀라서 도망치네요. 일단 레아스장을 더프에게 가져다 주러 가겠습니다. 피규어는 이쁘네요. 그래, goodbye eternity. 오늘 저녁은 아까 잡은 크라켄으로 회식입니다. 다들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행복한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그걸 지켜보며 이를 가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누구세요? <laughs>